네, 안녕하세요. 수능 한국지리. 오늘은 공업의 입지 유형을 원료지향형, 시장지향형, 적환지, 노동, 집적, 입지 요렇게 6가지로 나누어서 어디에 공장이 들어서야 가장 이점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료지향형은 원료 산지에 가장 가깝게 공장이 입지한 것을 말하는데, 왜 여기에 입지하냐? 제조 과정에서 무게나 또는 부피가 감소하는 공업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시멘트 같은 거. 시멘트 돌덩이가 100% 다 시멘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 100%도 아닌 거를 굳이 시장 근처까지 끌고 와서 거기서 가공해서 시멘트를 만들 필요가 없겠죠. 원료 산지에서 바로 가공해서 무게를 빼서 순수 시멘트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동해야 운송비가 제일 저렴해집니다. 그 무게가 가벼워지니까요. 여기서 무게나 부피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운송비와 관련이 있습니다. 공업의 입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운송비입니다. 아직까지도 운송비, 그 트럭이나 기차로 싣고 나르는 이게 생산비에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비중이 크기 때문에 요거를 최소화하는 지점에 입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부 다 똑같아요, 그거는. 그리고 원료 지향형은 두 번째 특징적인 게 원료가 쉽게 썩거나 부패되거나 또는 변질되는 그런 공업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생선 같은 거, 통조림을 만들 때 생선이 오랫동안 시장까지 가는 동안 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장 말고 원료, 바다 근처에서 바로 통조림을 만들어 버리고 그 다음에 이동을 하는 겁니다. 좀 무거워지더라도 부패되어 있는 것보다 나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시장 가까이 있는 시장 지향형입니다. 이것은 제조 과정에서 무게나 또는 부피가 증가하는 공업입니다. 예를 들면 가구나 또는 음료. 음료는 물에다가 이제 캔이 더해지니까 무게가 무거워지죠. 가구도 부피가 증가하죠. 그냥 나무일 때보다 속에 텅 빈 겉에가 이제 네모난 모양으로 생겨지니까. 이런 거는 부피나 무게가 커지면 운송하는 데 있어서 효율적으로 운송을 못 하겠죠. 그래서 시장 근처까지 다 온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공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공장이, 제조가. 두 번째는 아까 원료지향형은 원료가 쉽게 부패하거나 변질되는 거였는데, 이제는 제품이 쉽게 변질되거나 또는 파손되기 쉬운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얼음, 아니면 과자 같은 거 잘 부서지잖아요. 그래서 아예 시장 가까이서 만들고 바로 판매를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소비자와 이렇게 의사소통을 자주 해야 되는 거, 잦은 접촉이 필요한 거. 예를 들면 인쇄산업, 어떤 거를 소비자가 원하는지, 회사에서 어떤 인쇄를 대량으로 맡길 건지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전화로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예전부터 소비지 가까운, 시장 가까운 곳에 입지해 있습니다. 주로 대도시의 도심 주변에 중심지대에 이 인쇄지대들이 그래서 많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적환지 지향형인데요. 적환지 지향형은 부피가 매우 크거나 아니면 무게가 엄청 무거운 그런 원료가 해외에서 수입될 때 그때 말하는 겁니다. 제철이나 이런 철광석 해외에서 수입하죠. 무거운 거, 아니면은 정유 같은 거, 석유 같은 거, 그죠? 요런 게 해외에서 수입될 때 적환지가 뭐냐? 여기 보면 적환지는 주로 항구를 말합니다. 운송수단이 바뀌는 지점, 자동차 도로에서 선박으로, 선박에서 기차로, 이런 식으로 운송 지점이 여기서 이렇게 그 크레인 같은 걸로 이렇게 컨테이너가 선박에서 내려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지점이죠. 그런 데를 적환지라고 합니다. 항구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런 거는 요게 내리고 이렇게 하는데 엄청 무겁기 때문에, 부피가 크기 때문에 딱 여기 항구에서 멀리 벗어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바로 딱 내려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 근처에 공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제철소와 정유 그런 공업지대는 전부 다 바닷가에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 본 이 세 가지는 전체 생산비 중에 총 운송비가 최소가 되는 지점에 입지를 합니다. 아까 공업의 입지는 운송비가 중요하다고 했죠. 요 세 가지는 운송비가 특히 더 중요한 그런 공업 입지에 해당합니다. 나머지는 조금 다른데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노동지향형은 노동비가 제일 중요합니다. 생산비에서 운송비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사람들의 노동력, 월급 비중이 가장 크게 들어가는 그런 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동비의 비중이 큰 거. 사람들이 이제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그런 거죠. 손으로 만들거나 그런 거. 섬유공업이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노동지향형이라고 한다. 다음 집적지향형은 뭐냐? 한 가지의 원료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한 가지로 여러 개를 만드는 거, 아니면 여러 개를 조립해서 한 개를 만드는 거. 그러면은 몰려 있어야겠죠. 집적이라는 거는 우리가 모여 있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왜 모여 있냐? 한 가지의 원료에서 여러 가지 제품을 생산하면 한 가지 원료에서 나눠 가져야 되니까 석유화학 공업 같은 거, 아니면 다양한 부품을 한 곳으로 모아서 요것을 조립한 거, 부품이 필요한 조립형 공업, 자동차 같은 것들이 부품이 최소 2만 개 정도가 막 들어간다고 하죠. 아니면 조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집적지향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련 산업들이 다다다다다다다 근처에 공장들이 모여 있다는 뜻이에요. 다음 입지 자유형은 이걸 팔아서 버는 돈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부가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운송비나 다른 것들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입지 자유형이다. 마음대로 아무데나 그냥 날씨 좋은 곳에 입지하면 된다. 그래서 반도체 같은 게 대표적이죠. 입지 자유형에 해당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공업의 입지 유형을 정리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